안녕하세요. 저희 집 곰돌이 집이에요. 할머니, 저희 집 아이를 소개해 줄게요. 제 아들 곰돌이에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전 영어를 잘해요. 따라해보세요. One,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우와, 우리 할머니 최고다. 아니, 나도 할 수 있어. 어르신, 우리 곰순이도요, 노래를 아주 잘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로 가느냐?
그럼 우리 이제 할머니하고 다 같이 얘들아 노래 불러볼까?
우와, 그거 진짜 신나겠다. 할머니, go go go! 어떤 노래 불러요, 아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은
날 미워
엄마 곰은 날씬해. 아기 곰은
너무 날씬해.
으쑤.
알콩달콩 잘한다.
와, 우리 할머니 100점이에요. 100점.
백점.
우와, 할머니 뽀뽀해드릴게요. 음, 진짜? 나도 뽀뽀하고 싶어. 할머니, 곰순이 나하고도 뽀뽀해요.
그래요.
뽀뽀.
뽀뽀 한번 시켜주세요.
네. 아이고, 잘하셨어요. 어머, 너무 잘했다, 그죠? 할머니, 우리 재밌는 놀이 또 노래 부를까요? 할머니, 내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예.
학교 정의 땡땡땡.
어서 모이자.
와, 잘하신다.
선생님이 문에서 기다리신다.
우리 김옥전 엄마는 100점. 김옥전 어르신 진짜 최고인데요. 할머니 너무 잘한다, 그지 얘들아? 맞아요. 할머니 진짜 잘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할머니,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me.
아이, 잘하셨어요.